씨의 노래 이런 노래들을 쭉쭉 잘 뽑으시는 걸로 민주당에서 제일 유명하십니다.
누가요?
임재범 씨 노래요?
예.
그건 노래방 금지곡인데.
아니, 금지곡인데 금지곡을 넘어서는 실력을 갖고 계세요.
그러세요?
근데 소문은 이렇게 났는데 들어본 사람이 없어요.
네.
내가 왜냐하면은 하라 그러면 선 입금된 데만 하라 그러거든.
아니,
그러니까 소문은 그렇게 났는데 들어본 사람이
무서워.
임재범 씨 노래를 불러갖고 본전 찾는 경우를 제가 못
없어.
그러니까.
봤는데.
어렵지.
아니, 그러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들은 사람이 없죠.
오늘 이렇게 하죠. 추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추석이요?
추석이 얼마 안 남았어요?
금방이에요, 세월.
자,
추석에 김근식 교수님 연습해서 오시고, 최수성님 선 입금할게요.
예. 임재범 노래.
준비하세요. 임재범으로.
아니, 근데 뭐 출연료 미리 준다고 그렇게 생색을 내요. <laughs> 어차피 출연료 줄 거면서.
아니 거의 생색이 아니고 출연하지 말라고 주저앉히는 것 같아. 누구처럼.
요새 주저앉히는 게 유행이네요.
예.
여기저기서.
이렇게 여러분, 방송에서 미리 약속을 이렇게 하면서 오늘의 이슈 토크로 들어가 보죠.
거의
검찰 수사가 시작한 지 1년 4개월 만에 이재명 대표가 피의자 신분으로 서울중앙지검에 출석했습니다. 이 대표는 현장에 도착한 뒤 잠깐 내려 민주당 의원들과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한 뒤 중앙지검 현관에서 미리 준비한 입장문을 통해 검찰을 작심 비판했습니다.
오늘 이곳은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법치주의를 그리고 헌정 질서를 파괴한 현장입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정적 제거를 위해서 국가 권력을 사유화한 최악의 현장입니다.
이재명 당대표가 지난 토요일 검찰에 두 번째로 출석을 했습니다. 일단 왜 홀로 출석하겠다 이걸 이렇게 밝혔을까요?
요즘에 그 김재원 전 의원도 그러시고 이재명 대표의 마음속 깊이 머릿속 깊이 다 들어가 있는 듯한 이런 말이 이 흐름이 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추측 예단 뭐 이런 걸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글쎄요, 적확하지는 않다고 봐요. 근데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을 많이 겪는 거죠. 이번엔 그런 얘기 왜 안 하나 모르겠어. 왜 이번에는 12명밖에 안 갔냐. 40명에서 왜 줄였냐. 그래서 왼쪽으로 가도 문제, 오른쪽으로 가도 문제.
아, 이래도 문제 저래도 문제 이래도 지적 저래도 지적.
예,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뭐 상대당인 국민의힘에서도요. 그냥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이면은 그게 또 쟁점이 되고 논란이 되고 또 막 그러는 거예요.
하하. 라고 했다고 정말 눈치 없이 안 나온.
안 나오는 거. 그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12명이 나간 거라고 보세요?
그렇죠. 12명은 제가 볼 때 공천 확실.
<laughs>
하여튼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참나.
어찌하든 간에 일단 검찰은 구속영장을 칠 거다 이런 예상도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수석님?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 발부는 제가 보기에는 예정된 수순이다. 그러나 그게 사안으로 봤을 때는 하등의 구속 사유가 안 되거든요.
국회에서는 당연히 체포동의안 부결될 거라고 그럼 보세요?
당연히 부결이 된다고 보고요.
당연한 거다.
그 다음에 이제 국회를 회기 중 아닐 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꼭 검찰이 회기 중에 해요. 심지어는 뭐 국회 회기 끝나기 뭐 이틀 전에, 3일 전에 한 적도 있고 그래요. 체포영장. 요즘에 취미생활이 된 것 같아요. 이재명과 남의 당에 깊숙이 들어가서 마치 예언처럼, 진리처럼 얘기하는.
재밌잖아요.
조금 이따 국민의힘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좋은 취미를 가지신 것 같아요. 민주당의 길도 걱정이 좀 되는 게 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하자는 건지가 아직까지 이렇게 분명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비명계 모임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찌 보면은 좀 당연한 것 같아요.
예. 민주당의 세 번째 움직임은 사의재입니다. 사의재. 사의재가 뭔가 봤더니 그 다산 정약용 선생이 강진으로 유배 갔을 때 살던 그 거처 이름이래요. 네 가지가 올바른 사람이 사는 집 이런 뜻이라는데 친문 정책 포럼을 표방하면서 출범했어요. 참여 안 하세요?
네, 전 하고 있습니다.
아, 사의재 모임 멤버세요?
네. 네. 네.
아, 여기 멤버가 계셨는데 괜히 제가 설명했네. <laughs> 아, 뭐 하는 모임입니까?
당황했어요. <laughs> 막 설명하셔가지고.
<laughs> 뭐예요?
문재인 정부 때 장관을 했거나 청와대에 있었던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수석 지내고 뭐 이 실장 지내고 장관 지내고 이런 분들이 만든 건데 이번에 난방비 폭탄이 떨어지면서 전 정부 핑계를 댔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의재에서 그것을 설명하는 이제 글을 냈어요. 전 정부에 대해서 제대로 이 평가를 안 하거나 혹은 오도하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바로잡고 대응하고 이런 거죠.
가만히 있지 않겠다, 우리가.
그래서 여기에 정치적 해석을 붙일래야 붙일 수 없는 게 정치인 소수, 다수는 청와대나 국무위원으로 일했던 사람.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 소수를 떼내서 이걸 또 뭐 당내 상황하고 연관시켜서 해석하는 거는 이거는 완전히 이 전도된 거예요.
아하. 예. 아, 그렇습니까?
전도.
글쎄, 근데 정치인들이 참여하는 모임에 아니,
또 음모론. <laughs> 또 음모론. 벌써
말을
음모론은
폼이
못하게, 말을
아니에요.
음모론이에요.
못하게.
음모론.
아니, 왜 언론을 막아요? <laughs>
<laughs> 말씀하세요.
초속 그걸 보여주는 모임 같아요.
그 모임이다. 그걸 보여준다.
사의재 지금 하고 계세요? 참여하고 계세요?
<laughs> 대변인이
제가 하고 있다니까요.
아니, 그 안에 계시니까 말씀은 그렇게 하셔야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음모론 비슷하게 뭐 과도하게 해석하고 이런 거는 뭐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안 맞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그 사퇴할 결심. 그 결심은 어느 순간 어떤 계기로 하게 됐을까요?
아니, 우리 본인이 무슨 정치적 결단을 하는 그 순간처럼 얘기를 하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 감정이입이 된 거죠.
저도 모르게 빙의가 돼가지고, 빙의가 돼서 밤새 때니까.
저는 뭐 회견문을 2개 썼다라든가 출마 불출마 그리고 전날까지 밤새도록 고민했다라든가 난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요?
예. 그러면 정말로 정치인 자격이 없죠. 뭐냐 하면은 윤 대통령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이렇게 늦어지고 뭐 근데 저는 그랬다면은 정말 나경원 의원이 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너무 실망이다, 정치인으로.
예. 뒤에 과정은 뭐 미련의 끝이야 있겠죠. 그리고 주위에서 출마하라고 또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겠어요.
그랬대요.
아, 그러나 나경원 의원은 그것을 접는 과정을 일종의 이제 이 관리를 해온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전당대회 앞두고 이른바 나심이 또 변수다 이런 관측 나오는데 뭐 역할 고민은 전혀 안 하시는 건지 한 말씀만.
이미 뭐 지난번 불출마 기자회견 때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도 그렇고 지금 안철수 대표도 그렇고 이제 연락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컨택 하시고 그냥 얘기를 하고 계신 정도는.
그냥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는 중이고요. 제가 지금은 아직 제 생각을 정리한 것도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전당대회에서 특별한 제가 역할을 할 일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날 기자회견을 끝내고 나서 오후에 뭐 낮술을 한잔 하면서 세 명의 가장 가까운 측근들, 전직 의원들이신데 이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윤 대통령과의 관계, 소위 말하는 고르디우스의 매듭, 이게 정말 풀기가 어려웠다. 이것이 가장 큰 고민거리였다라는 것이고 남편 대신 김재호 판사 같은 경우는 나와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는 뭐 당신에게 흔들릴 관계가 아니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고 알아서 결정해라.
나는 신경 쓰지 말아라 그랬.
그렇죠. 그래서 가족 문제로 그만둔 것은 아니다.
아버지의 만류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좋을지를 몰랐다라는 것을 가장 큰 이유로 이야기한다는 것은 사실 이 문제는 대통령실에서 나경원 의원에게 조금 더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고 대통령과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었으면 이런 문제까지 가지 않을 수 있었다고 봅니다.
저 여기서 갑자기 질문 하나. 왜 끝까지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 생각해보면 대통령과 나경원 의원은 오랜 인연이 사법부에서 같이.
오랜 인연 때문이에요. 오히려 그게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데 방해가 된 측면이 있죠.
일각에서는 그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장면을 많이들 떠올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가 인사청문회를 하는데 그때 원내대표가 나경원 원내대표였어요.
그렇죠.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온종일 국민들이 우롱당한 거짓말 잔치였습니다. 법 질서를 수호해야 할 검찰총장 후보자의 당당한 위증을 묵도해야 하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불행입니다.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후보자는 즉각 사퇴해 주십시오.
장난 아니더라고요. 나가주십시오. 막 이런 거. 자격이 없습니다. 이게.
근데 그렇게 따지면요. 그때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가장 <laughs> 매섭게 공격하고 비판했던 사람이 장제원 의원이에요.
그렇긴 하네요.
이런 피 묻은 손으로 과연 일선 검사들을 지휘하고 안아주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할 수 있는 검찰의 수장이 될 수 있다고 보시는지 말씀 부탁합니다.
전체 검찰 우리 구성원들을 잘 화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때 법사위원이었거든요.
근데 이분 어떻게 푼 거예요, 그걸?
그게 재주죠.
야, 저렇게 하는데?
그게 재주예요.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걸 지금 평가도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당대표 나오는데 대통령이 또 핵심들이 한 발짝 앞에도 못 오게 그냥 막 수류탄 던지고 그런 거거든요. 그런 적이 어디 있었어요. 대통령 당무 개입 뭐 이거 하면 큰일 나거든요. 네? 그런데 다 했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 나경원 의원이 정치를 사선을 하고 원내대표하고 이랬는데 이런 게 헷갈린 거예요.
아.
진짜로 못 나오게 할까?
설마.
예. 윤 대통령은 절대 존엄이 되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서.
국민의힘에선.
예. 나경원 의원 아니라 누가 나와도 단 한 명의 현역 의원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 아니에요. 누가 개인적으로 자기 견해로 아, 누구는 안 나오는 게 좋지 않게 이럴 수는 있어도 저렇게 막. 그리고 죄송한 얘기지만 나경원 의원은 처음부터 윤석열 정부 출범 처음부터 아, 자기는 홀대받고 있구나. 자기는 아니구나. 이걸 느낄 수밖에 없었던 과정들이 몇 번 있었잖아요.
하기는 뭐 초청도 못 받았죠.
초청도 못 받았고 그걸 또 나경원 의원이 얘기를 했어요.
취임식. 네, 서운하다고. 관저는 안 가보셨겠네요.
<laughs> 관저는 뭐 아직 못 갔습니다.
아니, 못 가보.
뭐 특별한 분들만 가시는 것 같네요. 관저 갔다 와야지 낙점이 된다고만.
그러니까, 아니, 그죠.
<laughs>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도 사실 엄청난 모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과정이고 진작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는 내가 싸워서 극복하겠다. 어? 어떤 고난이 와도. 그런데 그럴 용기도 없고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그래서 설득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고 시간을 이제 노력을 하고 이것마저 무시당하고 이래서 결국은 불출마했다, 실패해서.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
처음에 평원 쪽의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권하시진 않았고.
아니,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저는 제시만 한 거죠.
객관적으로.
<laughs>
<laughs> 자,
근데 왜 전화했대요? 의원님한테?
아니, 사실 정말로 미리 정해놓고 모양새를 만든 게 아니고 끝까지 고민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하여 아무튼 밤을 새고 결심을 하고 기자회견장까지 왔습니다.
밤 안 샜다니까.
맞아.
아니, 진짜예요.
그래.
아니, 좀 전화해서 물어보고 싶네. <laughs> 그런데 누군가와 손 잡을 가능성 있다고 보세요?
저는 뭐 없다고 봅니다.
없다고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은 지금 어정쩡한 거예요. 맞서 싸워서 극복하는 그런 길을 택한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소위 자칭 친윤에서 반윤을 선언한 것도 아니고, 어정쩡해졌단 말이에요.
예. 어정쩡한 솔로몬인 것 같기도 하고 어리석은 군주 같기도 하고 애매한.
예. 그래서 그게 나경원 의원의 마음일 거예요. 그래서 김기현 의원을 돕자니 정말 그거는 인간적 자존심까지 스스로 그냥 곤두박질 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안철수 의원을 돕자니 그거는 윤 대통령한테 무참하게 정치사에 없었던 세상에 출마를 저렇게 완벽하게 그냥 짓이겨 놓는 이 당사자로서 포기를 했는데 그 뜻에 또 반해서 자기가 주인공도 아니고 안철수 의원하고 손잡고 이거는 제가 보기엔 성립될 수 없는 논리라고.
예. 굳이 가만히 있을 것 같다. 김근식 교수님.
저는 그렇지.
어떤 대답도 하기 어려울 때 이모티콘 보냅니다.
항상 크크 하잖아. 크크.
아, 말하기 싫다.
예, 그럼요.
아니, 체리따봉 이런 거는 윤석열 대통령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이야기. 그러니까
결선 투표도 안 할 것 같아요, 이번에.
아, 벌써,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네요.
예.
전당대회 구도, 결선 투표 없이 1차에서 김기현 승.
저는 뭐 아주 오래된 생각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laughs>
생각들이 다 보통 오래되셔요, 최수석님은. 근데 불출마 선언한 다음에 나온 여론조사 보면은 안철수 의원이 훅 뛴 게 많거든요.
그럼 이거 판이 좀 안철수 의원한테 유리하게 가는 건 아니에요?
일단 두 가지죠. 안철수 의원을 이미 이제 출마한다고 선언을 했고 나경원 의원을 상대하는 방식으로 밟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나 이미 힘의 결집이 김기현 의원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예.
근데 저 폭발력, 지지율 상승의 폭발력은 찾아본 적이 없어요.
아, 김기현 의원의 그래프 뛰는 거.
2, 3%로 시작을 해가지고 말이에요. 예? 지금 이렇게까지 온 거는 대통령의 힘이거든요. 그리고 유권자가 누구냐면 100% 당원으로 바뀌었잖아요.
예.
책임당원으로.
예.
어? 당원들은 집권 초기에 윤 대통령이 준 신호, 깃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그것을 극복할 만한 안철수 의원의 에너지가 별로 보이질 않아요.
네. 지금 요 정도 에너지 뭐 16%포인트 뛴 거 갖고는,
국민 여론조사로는 뭐 그럴 수 있고요.
아, 그렇죠.
그것도 국민 여론조사예요.
당 지지층 조사.
당원이 16% 뛰었냐 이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지금 나오는 지지율 지표 있잖아요. 여기에 반토막 날 거예요. 이제 당원 여론조사가 아니거든요. 당원으로 딱 해놓으면요. 내가 보기엔 깜짝 놀랄 결과가 나와요.
이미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저도 왜냐하면
누가 나와도. 근데 제가 보기에는 김기현 의원 입장에서는 너무 선거가 쉬워졌어. 아주 구도가 그냥 아주 딱 떨어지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 하면은 메시지예요. 총선은 윤 대통령이 치르는 거지. 어? 그래서 내가 그거 관리 잘할 수 있다. 그런데 윤 대통령 집권 초반에 치르는 총선을 다음 대권 주자가 치르는 것이 맞냐, 당대표가 돼서. 요 판단을 아마 당원들한테 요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김기현 후보의 메시지가 딱 지금 상황에서 적합한 거예요.
김기현 의원 전화하실 것 같아요.
판까지 좋아졌지, 룰까지 좋아졌지. 아니, 그래서
캠프 가신 거 아니에요?
전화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좀 뭐 내기라 그럴 수, 결선 투표 안 간다는 거예요.
내기.
굉장히 쉬운 선거가 돼버렸어요.
아, 유승민 전 의원 그럼 변수 안 돼요? 나오든 안 나오든?
변수는 안 되죠.
안 돼요.
정치적으로 떨어지기 위해서 나오고 자기 정치적 지위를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갖고 갈 것인지 이런 판단 하에서 나오는 거지 이기려고 나오더라도 이기려고 나오는 건 아니죠.
아하. 나오긴 나올 것 같습니까?
저는 나와야 정상이라고 봐요. 그런데 하여튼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아.
저는 나오는 걸로 봤거든요. 근데 나경원 의원 문제가 막 쟁점이 되고 포커싱이 되고 그러니까 본인 아무것도 안 해버려.
네. 뭐.
그런 나오는 사람의 자세가 아니거든요.
안 나올 것 같다. 자,